안녕하세요. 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이렇게 성도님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예, 오늘 말씀의 주제는 제가 순종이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그리스도의 순종에 대해 살펴보고 순종의 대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묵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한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성도님들 순종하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기쁘세요? 이거 참 감사하네요. 편안한 마음이 드십니까? 아니면은 좀 거부 반응이 일어나십니까? 네. 반반이세요? 네. 과거에 순종을 하려고 했을 때 어떠한 좀 그런 게 잘 안 됐을 때 그런 기억이 있으시다면 좀 거부 반응을 가지실 수도 있고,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풍성히 누리셨다면 어떤 평안한 마음이 있으실 수 있을 겁니다. 순종에 대해 감사한 마음이 드신다면 그 가치를 깨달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거부 반응이 일어나신다면 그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아마도 가치관이나 생각의 차이가 있어서일 수도 있고 또는 믿음의 부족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손해볼 것 같아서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로마서 8장 7절에 나와 있듯이 자신의 죄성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순종에 대한 마음가짐을 다시 갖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순종을 살펴보겠습니다. 순종하면 예수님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는 이유는 예수님은 순종의 본을 보이셨을 뿐만 아니라 순종의 근원이 되시고 성도가 순종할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장 2, 3절에 나와 있듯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는 창조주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1장 23절 이하에 보시면 가버나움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령하되 순종하는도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처럼 예수님은 귀신들도 순종하는 분이십니다.
또 마가복음 4장 36절 이하에 보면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예수님께서 주무실 때 큰 광풍이 일어나는데 예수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졌습니다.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했습니다. 이처럼 귀신도 순종하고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그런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셨죠? 창조주이시며 그런 자연 만물들이 순종하는 그런 분이셨는데 요한복음 10장 18절에 내 목숨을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에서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의로워서 무언가 자격이 돼서 주님께서 이 길을 가셨습니까? 우리 로마서 5장 7절 한번 찾아볼까요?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7절입니다. 7절 8절입니다. 로마서 5장 7절 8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연약할 때 그리고 원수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17절 제가 읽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예. 주님의 순종하심으로 우리가 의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 아버지 뜻을 순종하실 때 우리의 상태가 어쨌죠? 우리가 연약할 때, 원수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뭔가 완전한 그런 볼만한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순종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족할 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는데요.
그런 주님께 감사가 됩니다. 그런 주님의 본을 쫓아서 우리가 순종해야 할 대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삼위 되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 순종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 보시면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 복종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건 어떤 걸 또 순종한다고 의미할 수 있을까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8절에 보시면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예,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넘어졌다고 이렇게 베드로전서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성경을 찾아보시면 복음, 교훈의 본, 하나님의 의, 도, 진리, 계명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10장 16절에 보시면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예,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다고 이렇게 로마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그리스도께 복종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 보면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예, 이렇게 말씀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성령께 순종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보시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우리는 말씀에 살펴봤듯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 삼위 되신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순종해야 할 대상은 성도님들 잘 아시죠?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2장 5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님도 부모님을 받들어서 순종하셨습니다. 이런 본을 보이셨고, 또 우리도 에베소 6장 1절에 보시는 것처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래서 10계명의 제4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 그래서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에 대한 계명인데요. 그 사람에 대한 첫 계명이 바로 부모에 대한 순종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로써 네가 잘되고 장수하리라.
또 다음 순종 대상은요, 자매님들이 좀 불편하실 수 있는데요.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예, 베드로전서 3장 1, 2절에 보시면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그래서 아내분들은 남편분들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그게 질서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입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로 우리는 장로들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에서 6절 보시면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히브리서 13장 17절에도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예, 우리는 교회에도 장로들에게 순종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질서를 이루고 또 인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함으로써 하나님이 우리가 겸손하길 원하십니다. 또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는 상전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디도서 2장 9절에 10절에 보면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예. 그래서 다른 골로새서나 에베소의 말씀 보시면 우리가 까다로운 상전에게도 우리는 순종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장에서도 상전들에게 순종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에서 3절 보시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예. 그래서 우리는 모든 권세들에게 하나님 정하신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질서를 이루고 하나님의 선하신 을 나타내야 합니다. 예. 이상으로 순종할 대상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다음으로는 하나님께 순종한 실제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례들이 있겠지만 창세기에 나오는 첫 번째로는 노아입니다. 예. 노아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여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멸하신다고 방주를 만들라고 했을 때 창세기 6장 22절에 보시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 당시에는 비가 한 번도 오지 않았던 시대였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비난도 있었을 텐데 노아는 그런 것을 다 뒤로 한 채 하나님의 명령대로 준행하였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순종의 사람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또 순종하면 떠오르는 분이 있으시죠. 두 번째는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1장 12장 1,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자신이 정착하고 있었던 고향과 친척 그리고 집을 떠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100세에 낳은 자식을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난 일도 힘들었지만 100세 때 낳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 바치라 했을 때 바치는 순종의 본을 보였습니다. 때로는 우리 생각에 불합리해 보이는 시험을 하나님은 허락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할 필요가 있겠죠. 세 번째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들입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일러주셨죠. 성도님들 잘 아시겠지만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그리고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그래서 여리고성을 점령하는데 어떤 칼이나 무기를 가지고 점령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생각으로 볼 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불합리한 방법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 주위를 매일 엿새 동안 한 바퀴 돌라고 말씀하시고 7일째는 7바퀴를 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됐죠? 예, 때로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생각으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이스라엘 자손들은 순종했습니다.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 이 위에 순종의 본을 통해서 성도님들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께 순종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순종의 극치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우리가 순종을 하나님께 할 때는 어떤 조건을 기대하거나 그럴 때가 있지만 다음 사례는 순종의 아주 가장 최상의 모범이 되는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입니다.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입니다. 다니엘서 3장 1절에서 7절에 보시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고 모든 관원들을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여 엎드려 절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라고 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는 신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절하지 아니합니다. 예, 우리 다니엘서 3장 15절에서 18절 한번 찾아볼까요? 다니엘서 3장 15절에서 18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능히 건져내시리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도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예. 18절에 보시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예. 하나님께 대한 조건적인 또는 어떤 대가를 바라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의 세 친구는 절대적인 순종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건져내시겠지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겠다. 이러한 순종은 정말로 성숙한 신앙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참 어려운 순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깨달은 자라면 충분히 이러한 고백이 크건 작건 간에 삶 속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28절에서 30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예. 성도님들의 삶에도 어렵겠지만 이러한 간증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전폭적인 신뢰와 순종을 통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선한 간증을 드러내고 또 하나님의 또 복을 받는 그런 성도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순종은 거듭난 사람들의 특권이자 본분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2장 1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예, 아멘.
성도님들, 하나님의 모든 이 명령을 지키는 것이 전도서에 보면 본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성도님들도 사무엘상 15장 22절 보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하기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지만 그보다 더 선행돼야 될 것은 하나님의 제사보다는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수원교회 성도님들은 순종의 삶을 통해서 영육간에 큰 복을 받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참 믿음의 선진들은 주님의 말씀에 참 순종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그런 본을 쫓아서 저희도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가장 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통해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던 것처럼 때론 저희에게 상대가 부족함이 보이고 연약함이 보일지라도 서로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저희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모든 권위와 질서에 순종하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